하나, 둘, 셋.
아우, 깜짝이야. 누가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? 미술관에서는 정숙. 다 같이 따라해보세요. 정숙. 그래요. 깜짝 놀랐잖아요. 어머, 와, 귀여운 친구들이 많이 모였네요.
눈썹이요.
우와, 아니, 내 눈썹이 어때서요?
아, 얘잖아. 없잖아요.
없어서 못생겼어요? 그래요. 많은 사람들이 내가 눈썹이 없다고 미완성 작품일 거다 라고들 얘기해요. 스물다섯에서 스물일곱 살 정도이지 않을까라고 추측들 하고 있어요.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여러분 눈을 크게 떠보세요.
다빈치 주로다이.
눈을 동그랗게 더 크게, 귀를 쫑긋, 귀를 열고 한번 자세하게 들여다보세요.
이게 체험이구나.
그러면 저처럼 눈썹을 뽑았어요. 그뿐 아니라 이마도 밀고 아파도 꾹 참았죠. 네요. 안녕. 음.
다 같이 박수 치면서 모나리자 보내줄게요.